안녕하세요. 미니쓰 부동산입니다. 인천계양 A2 3기신도시 사전청약 신규 분양 일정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모집 공고 예정일은 2021년 7월 6일 화요일입니다. 인천광역시 계양구 인천계양 공공택지지구 내 A2 블럭이죠. 근처에 당산초등학교, 동양중학교가 보입니다. 그리고 공공택지 안에 학교용지가 가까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와져 있는 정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규모는 지하 2층에서부터 지상 15층 10개 동이고 747세대입니다. 사전청약 물량으로는 709세대를 뽑습니다. 전용 면적은 59, 74, 84 타입이고요. 59 타입은 539세대, 그 중에 사전청약은 512세대입니다. 74 타입은 178세대고 사전청약으로 169세대를 뽑습니다. 84 타입은 30세대고 사전청약으로 28세대를 뽑습니다. 본 청약 예정 시기는 2023년 말이라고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일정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바뀔 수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그럼 평면도 분석 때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니쓰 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공유 부탁드립니다.